오늘의운세 토끼띠운세 오십일 년생, 육십삼 년생, 칠십오 년생, 팔십칠 년생 토끼띠 띠별 운세. 점집 금휘궁 사업운, 투자운, 동업운, 매매운, 계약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삼십오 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토끼띠생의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전진을 하고 싶어도 전진을 할 수 없는 운세입니다. 따라서 일을 벌이면 벌일수록 손해가 더욱 커지게 되니 하던 일을 확장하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자 하는 사람은 좀 더 기다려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산을 넘고 나니 또 산이 있는 형국이요. 범을 그리려고 했으나 개를 그리게 되는 괘상으로서 앞으로 나아가려는 의욕은 좋으나 그것이 뜻과 같이 되지 않으며 좋은 생각 좋은 계획을 막상 실천에 옮겨보니 그 결과는 전혀 엉뚱한 곳으로 나타나게 되는 등 몸만 고달플 뿐 이루어지는 것이 없으니 좌절과 실망이 따르게 됩니다. 현재 당신은 앞길이 막막한 상태에서 깊은 한숨만 몰아쉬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위기 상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우선 모든 것을 멈추고 한 발짝 물러서서 현실을 냉정히 판단해 보십시오. 과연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내 능력에 맞는 일인지, 그동안 내가 걸어왔던 길이 잘못된 길은 아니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올바른 결정을 내리십시오. 곧 때가 찾아오게 됩니다. 금전 융통 및 사업 운을 알려드리면 금전 융통이 수월치 못해 곤욕을 치를 수도 있겠습니다. 따라서 미리 대비하고 준비해야 됩니다. 사업 자금이 부족하여 많은 애로를 느끼겠으나 생활하는 데에는 별 불편이 없겠습니다. 사업은 규모를 축소할지언정 확장은 하지 말고 현상 유지에 힘쓰면서 자금을 확보해 두도록 하십시오. 특히 돈 쓸 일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교섭과 거래에 있어서는 상황이 별로 좋지 않은 상태이므로 너무 적극적으로 나가지 말고 눈앞의 일부터 하나씩 처리해 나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직업 운을 살펴보면 직장인은 직업을 바꿀 생각일랑 아예 하지도 말고 현직에 충실하면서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직업을 바꾸거나 잘못 움직이게 되면 불리한 일만 생기게 될 것입니다. 직장을 구하려는 사람은 좀 더 기다리면서 자리를 알아보되 큰 기업체보다는 중소기업이나 개인 업체에 시선을 돌린다면 의외로 빨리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다. 연애운은 평범하다고 할 수 있으며 지금 교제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보다 솔직하고 감정 표현을 해야 관계가 더욱 급진전하게 될 것입니다. 희망사항 및 소원을 알아보면 지금은 방해하는 것이 있어서 소원을 이루기가 쉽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지극한 정성이 있다면 희망이 전혀 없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지금은 해운에 접어들어 있어서 모든 일이 원만치 못하여 경거망동하다가는 낭패를 보게 될 터이니 건강에 유의하면서 쉰다는 생각으로 살아간다면 마음도 편해지고 차츰 호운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이런 날에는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불리해질 수 있으므로 무리하지 말고 기다리는 것이 좋으며 지금까지 친하게 지낸 사람과 등을 돌리게 될 수 있으니 경거망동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모든 면에 치밀하고 꼼꼼하게 임하면서 실수를 남기지 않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일 대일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군포 소문난점집, 안산 소문난점집, 수원 소문난점집, 용인 소문난점집, 수지 소문난점집, 죽전 소문난점집, 동백 소문난점집, 이천 소문난점집, 광주 소문난점집, 의왕 소문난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